한 해 성인 실종 건수는 6만여 건에 달합니다. 지난 3년간 서울에서는 관악구민의 실종 건수가 가장 많이 발생했는데요. 실종 경보 문자를 통해 사건을 조기 해결할 수 있습니다. 보도에 정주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4월 관악구에 사는 70대 노인이 실종됐습니다. 치매 증상이 있는 노인이 보호자가 없는 틈을 타 집을 나간 겁니다. 다행히 해당 노인은 주민의 신고로 집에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주민은 실종경보 문자를 통해 노인을 알아봤습니다.
2시간 정도 후에 야산에 어떤 쓰러져 있는 할아버지가 있다, 이런 신고가 접수가 됐고요. 그래서 저희가 현장에 출동해 보니까 실제 이 할아버지가 쓰러져 계셨고, 병원에서 응급처치 후에 건강에 아무 이상 없이 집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었던.
지난 3년간 관악구에 접수된 실종 건수는 모두 4,679건. 이 중 4,664건에 해당하는 실종자는 다행히 가족의 품으로 돌아갔습니다. 같은 기간 실종경보 문자 발송 건수는 40여 건으로 휴대전화를 들고 나가지 않아 위치 추적이 어려운 치매나 자폐를 앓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경찰은 긴급한 실종사건 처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소송 등 개인적인 사유로 실종 신고를 하는 것은 삼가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임차인이 이제 월세 미납해서 연락이 안 된다든가 배우자와의 이혼 문제, 이렇게 민사소송이나 가사소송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을 실종신고를 악용하는 사례들이 있습니다. 범죄와 무관한 사적 이해관계를 위한 실종신고는 자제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경찰은 실종경보 문자에 실종자의 사진을 바로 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HCN 뉴스 정주영입니다.